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대한민국 KBS 국민 프로그램 체험 삶의 현장 하나밖에 없는 MC 조영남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자, 출연자를 소개하겠습니다. 강원도 깊은 산골 강당에 누가 살고 있는, 정답은 꽃사슴 아가씨가 살고 있습니다. 인기 최고의 여성 그룹 Diva. 어서오세요. 꽃사슴 아가씨들. 자, 여러분, 대한민국의 단 두 명의 국민 가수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경실.
안녕하세요. 이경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우리 체험 일꾼들이 또 어떤 결실을 거두었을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네. 먼저 Diva를 만나볼까요?
오늘 그 국민 프로그램에 국민 MC라고 하는 거를 잘못 얘기했어요.
왜 국민 가수예요, 왜 제가? 응.
제가 이렇게 막 흥분해가지고 국민 MC를 띄워주려고 그랬는데 잘못 띄웠어요.
네. 어허, 네.
<laughs> 뭔 한다는 일이 꼭.
자, 우리 Diva 나오셨습니다. 네.
네.
아.
국민 힙합 여성 그룹.
네. 아.
네.
아니, 근데 저는 저런 여자들이 저렇게 짧은 머리를 했을 때 저렇게 예쁠 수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아니,
저는 그렇게 생각한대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한대요.
왜? 왜?
우리 딸이 저렇게 깎였다고. 죽겠어요, 난 지금.
그래요?
예?
아유, 깎으라 그래요. 아니, 저는 두상이 저렇게 예쁘고 얼굴이 저렇게 예쁘다면 한번 깎고 싶어요. 그렇지 않나요? 어떻게 그런 헤어스타일을 생각하셨어요?
아, 머리를 삭발했다 지금 많이 자랐어요.
헉! 왜 삭발했었어요?
네. 할 머리가 없었어요. <laughs> 더 이상의, 네, 할 머리가 없어서, 그리고 그것도 그렇고, 이제 삭발했던 거를 보고 많이
아, 응.
예.
좋아하셔가지고, 삭발했다 지금 많이 자랐는데, 저는 이 머리를 되게 싫어요.
아.
우리 Diva 어디 다녀오셨습니까?
네, 저를 너무너무나도 닮은 꽃사슴을 만나고 왔어요.
어허, 네.
너무너무나도 닮은 꽃사슴을 만나고.
어우, 이야, 되게 빠르다.
아, 예.
인기 만점 가수 Diva, 사랑 만점 꽃사슴 일꾼 됐다.
강원도 산골짜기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았어?
아, 네.
예. 말씀을요.
예. 오늘 저기 사슴 언니 노래 톡톡이 할 수 있어요?
아유, 그럼요. 저희가 사슴인데요.
그래요?
저희가 사슴이죠. 저희가 사슴이죠.
네. 근데요, 그나저나, 사슴이 없어요. 사슴이 없어요.
사슴 저 농장 위에 저 산꼭대기 있어요.
예.
그래요?
올라갑시다.
예, 우리 갑시다.
강원도 산골짜기 사슴 보금자리가 무려 5만 평, 드넓은 자연을 안방 삼아서 150마리 사슴 가족들 살고 있다. 아, 뭘 봐요? 사슴 처음 봐요?
어우, 이쁘다.
Diva 일꾼의 첫 번째 작업은 사슴 응가 청소, 초장부터 하는 말이.
여기는 되게 일하러 온 사람은 밟으면 안 되지. 예? 자식 기르듯이 동물도 자식처럼 아주 깨끗하게 길러야 할 거 아니야. 언니들도 나중에 결혼하면은 애들이 똥 쌌다고, 어? 내 팔자야, 내 팔자 이럴 건가?
마이크 대신 빗자루 들고 쓱싹쓱싹 하다가 돌발 사태 발생.
어떡해, 정말.
왜요? 밟았어요?
예, 밟았어요.
아까
많이 어쩌다가 이런 비를 당했을꼬.
많이
한약재. 일하는 사람은 그런 거 밟아도 괜찮은 거요.
팬들의 박수 세례 대신에 펄펄 흙먼지 세례 받으며 우리 Diva 사슴들 뒷간 청소 말끔 오케이 끝.
그래도 좀 건조한 것 같아요.
이번엔 150마리 사슴 가족의 일용할 양식 준비.
이게 다 종류별로 다 틀린 거예요.
인삼, 당귀, 황기, 천궁, 진, 비의 십전 대보탕 재료까지 날마다 사슴 식탁에 오르는 한약재가 무려 23가지.
아니, 이게 몇 가지가 들어가, 지금?
이거 몇 가지예요?
먹이가 한약 재료네요.
무슨 사슴이 우리도 못 먹는 한약을 이렇게 먹어요?
사람보다 더 귀한 대접받는 덕에 건강 만점, 영양 만점 사슴으로 자란단다.
여기다 놓고
갖은 한약재에다 강원도 명물 옥수수까지 덤으로 와르.
언니, 이거 먹어봤어?
어?
이야.
못 먹어봤다 왜?
어? 보지도 못했지?
그니까, 어?
인삼이야, 인삼.
인삼. 이거 혹시 계피 아니야, 계피?
인삼도 있어요? 예, 계피.
맞아.
인삼도 있고 하여튼 생전 보지도 못했던 이런
뭐, 생전 보지도 못한 이거 뭐야, 이거는.
아이
약재들이 너무 많았어요.
우와.
서울 아가씨를 그렇게 세워라 내워라 할게요. 아, 팍팍 좀 섞으라니까 요렇게 말이요. 팍팍 요렇게.
이렇게 퍽퍽 섞은.
어머, 이 아저씨 터프하다 얘. 잘 섞어 분쇄기에 넣는데 민경한다는 말이.
와, 이거 우리 엄마한테 갖다 주고 싶다. 뭐라고? 우리 엄마한테 주고 싶다.
야, 어머니가 사슴이야?
분쇄기에서 잘게 빻은 옥수수 가루 한 통 가득 쏟아부고
한약가루는 남김없이 아까운.
곱게 단장한 23가지 한약 재료 가루도 아낌없이 탈탈탈. 여기다가 한약재 달인 물로 반주. 아이고 써, 아이고 혓바닥에 써.
이 평생 먹기 힘든 거를 얘네는 이렇게 주식으로 먹는데요. 오. 애따, 니네 먹고 튼튼해져라.
이 먹이는 몇 명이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지극정성 쏟아부은 끝에 빙글뱅글 뱅글뱅글 한약재로 만든 영양 비빔밥 등장.
튀길 것 같아.
Diva의 맏언니 비키 주방 일꾼 대표로 냠냠 밥맛이 어때야?
이거 좀 싸주세요.
150마리 사슴들의 하루 한 번 식사량은 70kg. 몸집에 비하면 소식가인 셈. 반죽한 것을 넣으니 먹기 좋게끔 줄줄이 쪽쪽쪽.
어머, 어머, 어머.
또
아하.
어허.
이게 끝이 아니다. 부패하지 않고 한결같은 그 맛과 영양 유지하기 위해서 거쳐야 할 필수 관문 바로 이 건조기. 70도 이하의 중불에서 은근 살짝 말려 죽일 장장 8시간 따끈따끈 정성으로 지은 건강 한약밥 탄생. 아, 근데 이게 말이요.
이거 응아, 애기 응아 같아요.
따뜻해요. 건조시켜서.
꼬들꼬들하니 밥 잘 되네 그냥.
이거 70도 선이라 해서 이거 70도로 한다. 왜냐하면 70도가 넘으면 한약의 주요 성분이 대부분 파괴되기 때문에 70도 미만으로 다 건조시킨 거예요.
Diva 일꾼의 쉼표 없는 구슬땀 콘서트. 이번엔 원기왕성 특별 보양식 삼지구엽초 나르기다. 어머나, 얘가 사람 실에 사람 저쭈저. 아이, 그렇다면 나도 톡!
비켜, 비켜, 비켜.
으이짜.
이게 뭐예요?
힘 모아서 야!
약초에 들어가는 삼지구엽초라는.
혼자 들려 1.2배 나가니까 혼자 또.
아, 예, 아.
Diva 막내 민경의 힘쓰기 한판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저기요.
음양각.
근데 지인이는 나 홀로 번쩍 들어서 톡!
1.2배 줘야겠네.
30kg짜리 부대를 또 퍼봤자!
노래만 잘 부른 줄 알았더니만 그냥 힘도 좋네.
그럼요.
진이가 힘을 좀 쓰는 것 같아요.
아, 우리 며느리 삼았으면 좋겠다. 힘자랑 끝에 결국
일 안 하다 하니까 이런 거예요, 여기서.
아니, 그게 아니라요.
그러니까 평소에 일을 많이 하면 쥐도 안 나고 건강 안 되고 잘 이게 아주 주물러야 돼, 잘.
쥐났어요?
예, 진짜. 아니.
엄살이 심한 같은 거죠. 어?
됐어.
연약한 여자들이 이렇게 무거운 거 들라고 하면 어떡해요? 밥 주세요, 밥!
먹는 건 일 한 것만큼 해야지 뭐.
밥 줘!
아, 씨발 일꾼들 밥 먹을 때가 아니여. 방목한 150마리의 사슴들 줄인 배부터 채우는 게 급선무.
아, 쟤네가 있으면 안 오는구나. 사람이 앞에 있으면 안 와요? 안 물어요, 쟤네들?
사슴은 안 물어요.
막 이렇게 안 갖다 받아들여 이렇게 막 안 해요?
물지는 않고
예.
뒷발질하죠?
도망갈 때 급하면은 이제 뒷발질 하지.
예. 안녕!
안녕하자마자 우르르 낯가림 심하고 경계심 많은 동물이 바로 사슴이다.
어디야? 야! 어머!
떼지어 몰려달리는 사슴떼들 땜시 참참 걸음아 날 살려라. 다다다다다다다다.
와, 나 밥 어떡해. 밥 먹자! 밥 먹자!
먹이 주기 위한 사슴몰이 또한 한바탕 전쟁.
어?
막다른 구멍으로 몰아서 단체 입장.
밥 먹으러 가야지. 어디가?
Diva 누나 나 좀 봐요. 폴짝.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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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동물의 왕국 높이뛰기 선수로 통하는 사슴 점프 실력이 최고 3m.
와! 점프 장난 아니게 한다. 후, 이렇게 한다.
십장생의 하나인 사슴은 옛부터 건강과 장수의 상징. 그중 매화꽃 마냥 흰 반점 있는 게 꽃사슴.
가자!
Diva 일꾼들의 사슴몰이 열창되게 후다다다다다다.
겁이 되게 많은가 봐요.
예.
긴급 상황 발생. 미처 무리 틈에서 끼지 못한 채 갈고디는 사슴 이리 뛰고 저리 날뛰고 갈팡질팡. 이럴 때 철저하게 매달려서 사슴 앞길 터주는 게 상책. 다리가 우들우들 바들바들. 아이고 매 엄마야 엄마야.
왜 그러는 거예요?
어디를, 그러니까 사람이 무서우니까 뛰어나가려고
한바탕 소란 끝에 정적 퇴장.
진짜 아하, 방향 감각을 잃었군요.
밖으로. 그래서, 예. 아, 정말 예. 무서워.
우리도 Diva가 무섭단 게. 아유, 다 떨어질 뻔했네.
겁이 굉장히 많아요, 사슴이.
왜 이렇게 사람들한테 안 와요? 그냥 피해요. 왜 이렇게 왜 자꾸요?
이 사슴이 경계심이 많아갖고 그래서 그래요. 쳐다보고.
그래요?
어머, 어머, 저래요?
정신 차릴 틈도 없이 새끼 사슴 사고 발생.
어머, 어머, 왜?
나 쓰러져요? 휘지.
아야야야.
다리를 다쳐가지고요.
올해 7월에 태어나 이제 겨우 생후 3개월.
아니요, 아니죠.
몸 아픈 사슴 돌보기 또한 목장 일꾼들의 몫.
막 도망가다가 저기 어떻게 된가
고참수는 약손,
예,
보다.
상처난 곳에 정성껏 치료해주고.
밟혔어요. 다른 사슴들한테.
아이고. 어메, 어메, 어메.
Diva의 진이 진심 어린 마음으로 아기 사슴 감사하는 채 어서 빨리 일어나 힘껏 뛰놀길 바라.
죽는 거예요? 그죠?
제가 지금 그럴 거예요.
23가지 한약재로 만든 영양밥에 삼지구엽초까지 그야말로 진수성찬인데.
아, 여기다요? 와, 쟤네들 저기 있는데 안 내려와. 야, 내려와!
Diva 언니들 메롱 약오르지. 방목한 탓에 야생 본능과 경계심 더더욱 심하고.
니네들은 한국 최고의 인기 가수가 와갖고 밥도 주는데 못 먹고 참 안 됐다. 아유,
깜깜한 밤 사람 피해서 몰래 살짝 먹고 간단다.
몰래 숨어서 먹고.
사슴농장 종횡무진 누비는 우리의 Diva.
와, 이거 이렇게 해서 주는 거예요?
이번엔 비료통 들고 5만 평 저 푸른 사슴 무대로 진출.
아, 진짜.
사슴들 즐겨 찾는 쌀이풀, 풀 등등 쑥쑥 자라게끔 성장 비료 뿌려주고.
이렇게 맞아.
뭐 영양제예요?
새참이란 말에 너도 나도 싱싱. 강원도 땅에서 거둔 찰옥수수의 감자. 아이고 꿀맛.
정말 맛있어.
다리 쫙 벌려서
맛있다.
강원도는 옥수수 감자가 주 음식이기 때문에 이게
저기 밥 먹는데 말씀하지 마세요. 체할 것 같아요.
보약이야, 감자는.
한가로이 뛰노는 사슴들 굽어보며 산 정상까지 종횡무진.
진짜 몇십 년 만에 산 타보냐.
뿌려가지고 확 뿌려.
왔다.
오늘의 마지막 작업은 씨 뿌리기. 해마다 이맘때 풀씨 뿌려놓으면 내년 봄 파릇파릇 사슴들의 맛난 풀 간식으로 자라날 터.
비키, 지니, 민경, Diva 삼총사 마지막 순간까지 제목 다하고 드디어 하산.
야, 언니들이 준 밥 먹었니?
아낌없는 꽃사슴 사랑 보여준 가수 Diva. 팬들의 사랑 듬뿍 받는 가요계 최고의 Diva이길 바란다.
예.
저게 뭐 노래만 잘 부르고 얼굴만 이쁜 줄 알았더니만 이쁜 사람이 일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우리 목장이 앞으로 엄청 Diva처럼 인기가 많이 올라가는 목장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너무 고생했습니다.
아유, 네.
예. 아, 저희는 오늘 아버님들하고 등산한 기분이었어요. 오늘 기분 너무 좋았고요. 또, 아, 이런데 오랜만에 또 와서 공기 마시니까 너무 일 하나도 안 힘들었어요.
그래요?
예.
<laughs>
사슴이 그렇게 무서운지 몰랐어요. 사슴
감독님이 미워요.
나도 무서워.
감독님 왜 미워요? 예?
저희들 그 참 조그만하게 이렇게 예, 성의를 이렇게 베풀었습니다.
와, 와, 3개씩이나 준비해 주셨어요.
예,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와, 저희 받았거든요. 저희 좋은 일 했을게요. 감사합니다.
아, 가운데가 비키인가?
비키 제일 민경이,
민경이요. 예, 제가 비키요.
민경이.
비키, 진이.
민경 씨는 왜 감독님이 밉다고 그랬어요?
네.
밥을 늦게 주셨어요.
일만 시키고.
네.
아니 근데 사슴이 원래 겁이 많은 줄은 알겠지만 아까 왜 밥 먹으러 가라고 이렇게 다 저기 막 모른 거잖아요.
예.
근데 얘네들은 지금 갈 길을 몰라가지고 어떻게 갈까 하다가 에라 너 죽고 다
아, 예.
막 가는데.
예.
원래는요, 이렇게 되게 소수의 사람들이 이렇게 몰아야 되는데, 그날은 뭐 촬영팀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여러 군데 사람이 있다 보니까 왔다가 사람이 있으면 안 가요.
네.
예. 그 다음에 또 딴 데로 돌아갔다가 사람이 있으면 무조건 멈춰 서 있는데, 아까 같은 경우는 그 철장 있잖아요. 그거를 못 본대요. 그래서 밖으로 뛰어나가려고, 그래서, 예.
아하.
그래서 이렇게 자기 몸을 자해하면서 <laughs> 그렇게까지 한 거죠.
근데 진이가 제일 빨랐어요.
아니, 그러고 나서, 그 딱 촬영을 하고 나서 막 손발이 너무 아프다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아까 쥐가 났는데 얘가 정말 몸이 안 좋은가 보다. 지금 보니까는 지 혼자 살려고. <laughs> 제일 꼭대기에 올라, 당연히 손발이 아프지.
늘 하는군요.
예.
네, 어허.
근데 사슴은 참 특이한 게 거의 단체가 한꺼번에 다 한눈에 150마리가 다 보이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우두머리가 있어요. 우두머리 한 마리가 있고 그 한 마리가 먼저 가서 망을 보고 괜찮다 싶으면 가면은 바로 쫓아가요.
아하. 이야.
그리고 사슴은 앞다리가 짧아서 이렇게 올라가기만 하지 내려갈 줄 몰라요. 잘 못 내려가요.
어허.
거의 이렇게 산 위로 올라가고 거기가 5만 평이나 되는데 전부 다 산이거든요.
어허.
그래서 이렇게 높은 산을 이렇게 두고 거기서 이렇게 사슴을 키우고 그러는 거래요. 앞다리가 짧아서 산에서만 키워야 된대요.
어허. 네. 어허. 참.
너무. 저는 뭐 사슴을 이렇게 직접 이렇게 보지는 않았는데 아주 가까이서 이렇게 화면에서 보니까 굉장히 얼굴이 예뻐요.
예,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저는 사슴 저도 처음 봤는데요.
예.
<laughs> 예, 강아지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렇게 알려져 있죠. 청순한 걸로. 모두 이 시 같은 데 보면은 이 청순의 대표로 사슴이.
눈이 예뻐.
네, 눈이 초롱초롱하고.
얌전하게 생긴 탤런트 나오면 다 꽃사슴 같다고 그러죠.
그렇죠. 그렇죠. 이재은 씨. 재현 씨 같은.
근데 그런 것들이 뒤에 가서 몰래 한대잖아, 몰래.
네. 그 양식, 사슴의 양식이 되는 그 씨앗은 그냥 마구잡이로 그 빈 그냥 들판에 뿌리네요.
예.
씨를.
예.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이 그 산이 5만 평 산이 9칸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은 이쪽 칸, 그 다음 주일은 이쪽 칸. 그럼 계속 이제 그때마다 사슴이 이제 옮겨 다닐 때마다 씨를 사슴이 없는 그 칸에다 씨를 뿌리면 이제 예, 또 잔디가 나고 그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한대요.
금방 씨가 또 자라나는.
예.
<laughs> 그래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얼마씩 벌어오셨습니까?
예. 저희 한 사람당 4만 원씩 해서 12만 원.
오, 예, Diva.
수고하셨습니다. 뛰어보내주세요.
네, Diva가 사슴농장, 엄청나게 큰 사슴농장에 가서 사슴을 보살피고 벌어온 일당 12만 원을 저희 사랑의 모금함에 넣었습니다. 대한민국 KBS 국민 프로그램 체험 삶의 현장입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